그 춘추 시대 5패 5개 패권과는 재진, 조, 오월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전국시대로 가면서 이게 이제 판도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초나라, 오나라, 월나라는, 그러니까 월나라가 오나라를 먹었고, 그래서 둘은 한꺼번에 초나라한테 먹겠잖아요. 그래서 초는 그대로 내려오고, 서쪽의 진나라가, 이거 나중에 진시황의 진나라입니다만은 가장 큰 나라로 이렇게 새로 태어났고, 이제 번성했고, 물론 춘추시대 때는 이제 좀 더 적은 나라였었는데 커진 거죠. 그 다음에 연나라도 이제 새로운 강자가 됐고, 제나라는 이제 그대로 내려왔고, 반대로 이제 춘추시대 진나라는 한나라, 이나라, 조나라로 이렇게 쪼개졌어요. 3분됐어요. 여기는 세 개가 합해서 하나가 됐고, 여기는 세 개가 합해서 이제 하나가.